You're the light in my deepest, darkest hour.
네, 티씨엘의 사운드바 에스 사십오 에이치 에 연결을 했고, 지금 피씨 연결하려니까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부족해서요. 지금 이렇게 이걸로 예, 이 aux, aux 선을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피씨에다가 연결을 해서 aux로 지금 하는데요. 엑스로, aux로 해서 지금 넷플릭스로 한번 돌비 에, 되는 그 영화들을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이거를 파워를 켜면, 네, 파워가 들어오고, 네, 이렇게 들어오죠. 불이, 불이 나오죠. 불이 나오고 초록 불빛으로 바뀌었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눌러주면은 aux인지 예, 아닌지 알 수가 있고, 또 요 서라운드 S U R R 이걸 눌러주면 예, Surrounding Enhance로 되고요.
Aux. Surround enhance.
사운드 모드는 Movie 모드입니다.
Movie.
나, 다른 모드도 많이 있습니다.
Music. Voice. Game. Sports. Standard.
Standard, 예, Movie로 해놓고 돌비가 되는 영화를 이렇게 재생을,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Movie.
퓨리, 퓨리를 재생을 하는데요. 예, 영어 원어로 해서 한국어 자막으로 해서 자, 한번 재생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쯤 가볼까요? 소리를 키워야 되겠죠? 이렇게 소리를 키워. 티씨엘 사십오 에스 사십오 에이치 우퍼 없는 사운드 바만 있는 버전입니다. 백 와트까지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Skip을 해볼까요? 네.
Let's bum rush this cocksucker. Right here. Fuck. Oh, he's gone. We're all that's left. It's up to us now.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운드바 소리도 좋고 음량도 좋고 티씨엘 리뷰를 했고요. 다음에 만나요. 소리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에프엠 포유.
I gave my all, but I think my all may have been too much. 'Cause Lord knows we're not getting it.
그랬나 봐. 아, 다시 들어도 참 너무 좋은 노래예요. 그죠? 공공오구 님이 형중님 목소리에는 설렘이 늘 깃들어 있어요. 정말이지 어머님이 누구니? 이라고. 일이오삼 님도.
데이트 안영미입니다. 몸은 누워있으면서 머릿속으로는 계속 생각을 합니다. 아, 씻어야 되는데. 아, 빨리 씻어야 되는데.
그리고 새로 다려놓은 까만 원피스 혹시 잊은 건 없나요? 살펴보아요.